여자농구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여농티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박신자컵 같은 대회가 격상하면서 아무래도 주전 선수들이 더 기회가 많이 가고 퓨처스 어린 선수들이 경기를 뛸 수 있는 경험들이 좀 많이 없어지다 보니까 이런 대회 취지 목적에 있어서는 저는 좀 굉장히 조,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이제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이천사 년에 퓨처스 리그가 처음 생겼을 때 이제 초반부터 이제 뛰었던 선수인데 어, 그때 당시에 그 언니들이 뭐 국제 대회를 나가서 어, 자리를 비웠을 때 저희가 또 경기를 많이 뛰면서 또 성장할 수 있고 또 배울 수 있고 또 감독 코치님의 좀 눈도장을 찍을 수 있는 또 기회가 됐던 또 기억이 있거든요. 그런 면에서 이렇게 또 해외 초청팀들을 불러다가 경기를 할 수 있다는 건 선수들에게도 좀 더 많은 경험을 통해서 성장할 수 있고 또 뭔가 많은 거를 배울 수 있는 어떤 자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어, 일본 팀이 빠른 걸 알고 있어서 연습할 때 그 부분을 많이 연습했는데 생각보다 초반에는 잘 됐는데 나중에 좀 체력이 많이 부족해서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
몽골이랑 싱가포르 같은 팀이랑은 이제 몸싸움 같은 거에서 밀리지 않고 싶고요. 또 일본 팀에서는 몸싸움도 그렇고 스피드에서도 그렇고 그런 부분에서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.
일본 팀이랑은 그래도 몇 번 해봤는데 뭐 싱가포르 국가대표랑 해본 것도 처음이고 또 다른 스타일의 농구를 하니까 거기에 맞게 우리가 또 대처 방법도 알게 되고 새로운 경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.
The level of like um, competitiveness of like women's basketball in Korea is like really high, and I can feel it. They're like the young players of the league, and they're really good too. So uh, for us in Mongolia, on a five on five side, we feel like a lot of catching up to do with the rest of the Asia. So like we haven't practiced together for a long time. So it was like our first practice here. So I feel like we improved a little bit day by day. Hopefully we'll get better, and in the future events, we'll be able to compete even more.
すごくみんな上手、いろんなことをやってくるけど、試合の中で adjust できるようにみんなで徹底して、あのいろんなことを学びました。
일본 그 움직임 이런 게 상대팀이지만 좀 배울 게 있다고 생각을 해서 경기를 통해서 좀 배운 것 같아요. 근데 다른 해외팀이랑 이렇게 많이 겨뤄볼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른 나라 처음 붙어보는 팀도 있고 배워가는 게 많을 것 같아요.
퓨처스 리그에 다른 해외 팀들 들어오면서 경기 수가 많아져서 저희한테는 좀 기회가 좀 더 생긴 것 같아서 좋은 것 같고.
あー、サムソンみんな、あー、ディフェンスがタイトに守れて、すごい体も当たるし、自分の強みをしっかり止めてくるがいいだなと思います。
자, 이제 어느덧 어, 선수들이 바쁜 조별 예선 경기 일정을 마친 뒤 사 강전을 지나 결승전까지 오게 됐습니다.
도쿄 하네다 빅키즈가 일본 대학 선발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결국 결승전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.
네, 좀.
우승팀은 도쿄 하네다 비키즈입니다. 우승팀에게는 오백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. 이십삼 번 아이데 치사토 선수입니다. 네, 엠브이피에게는 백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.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.
Will you come? Oh, of course.
したいです。
어, 우선은 퓨처스 대회가 국내 대회였었고, 그리고 또 이제 시합에 나서지 않았던 어린 선수들이 그 기회를 얻는 그런 대회였는데요. 어, 이번에는 저희가 국제 대회로 승격을 했잖아요. 그래서 벤치에서만 있던 선수, 어린 선수들이 이렇게 국제 대회 경험을 갖는 것도 저는 되게 그 선수들한테는 어떤 동기부여가 될 것 같고요. 기간적으로는 대표, 대표 선수들도 나가 있고 또 어, 언더 십구 세도 또 월드컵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모든 여섯 개 구단이 인원적으로는 좀 부족한 시기인 건 맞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자기한테 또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선수들한테 되게 저는 좋은 경험일 것 같고요. 이 기회에 또 그 다른 외국 선수들과 함께 또 같이 호흡하고 또 그런 것들을 경험한다면 선수들한테는 되게 좋은 동기부여가 될 것 같아요.
여자농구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여농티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